김두관 더불어민주당 대표 후보는 이십삼 일 이재명 후보를 향해 올드 보이, 윤석열 대통령을 각각 트럼프 보이라고 부르며 저격에 나섰습니다. 김두관 후보는 또 지난 주말 지역 순회 경선에서 한 자릿수 득표율을 기록했지만 전당대회 완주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. 김두관 후보는 이날 에스비에스 유튜브 정치 컨설팅 스토브리그에서 정치인을 영어 단어로 지칭하라는 진행자 요청에 이재명 후보를 올드 보이라고 칭했습니다. 김 후보는 나이는 나보다 적지만 하는 일들이 올드해서 올드 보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선 트럼프 보이라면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과 비슷한 느낌이 있다고 묘사했습니다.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를 두고는 폭스보이다. 느낌이 여우 같다고 언급했습니다. 김 후보는 또 주말 지역 경선 결과와 관련해 적극 지지층들이 투표하는 거라 그 정도 예상을 했고 일 퍼센트의 다른 목소리라도 대변하는 게 책무라고 생각해 결심한 거라 부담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득표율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전당대회를 완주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. 최고위원 후보들의 충성 경쟁과 관련해서는 명색이 국회 일당의 최고위원 후보들인데 정책은 거의 한마디도 안 하고 이재명 전 대표와 누가 더 친한지만 이야기하니 민망해 죽겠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어 그는 중진들을 포함한 의원들이 차기 공천을 이재명 전 대표에게 받지도 않을 텐데 왜 자기 목소리를 그렇게 못 내는지, 개딸이 무서운 건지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꼭 완주하시길, 힘내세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